다른 회사에서는 접할 수 없는 한국은행만의 독자적인 통계 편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매력을 느껴서 입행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특히 조금 다른 동기들 대비해서 입행 우여곡절이 조금 있었습니다. 저는 경제직렬로 1년 반 정도를 준비했고 전공은 통계와 경제직렬이고 통계학 석사 과정을 마쳤고 입행은 경영직렬로 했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돌고 돌아서 세 가지 전공을 모두 다 학습한 뒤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
저 같은 경우도 블로그라던가 아니면 통신보, 직열보, 금안보 같은 각종 주요 보고서들, 그리고 금융통화위원회 의사록 같이 그런 자료들을 틈틈이 보면서 많이 공부를 한 게 매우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전공 필기를 열심히 공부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각 용어 같은 경우에도 용어만 딱 봤을 때 그 개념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조금 자기만의 언어로 말할 수 있을 정도면 충분히 필기시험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